안녕하십니까, 호호당입니다. 지난 시간에 일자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죠. 그 얘기를 이어가겠습니다. 제가 동그라미를 하나 그려놨습니다. 뭔지 아시죠? 94년, 79년, 1900, 2039년, 2009년, 1964년, 2024년. 자, 지난 시간에 얘기했지만 여름의 한가운데 하지 때 87년에 우리나라 산업이 초호황을 맞이했고, 그 바람에 5년 뒤에 92년에 취업이 대폭발했죠. 그리고 나서 87년에서 10년이 지나서 97년 무렵에 외환위기가 오면서 대거 정리가 또 한번 됐죠. 그런 다음에 이제 97년에서 5년 뒤 바로 여기입니다. 이때가 추분인데요. 추분이 되면 이제 가을이 이제 곡식이 무르익을 때거든요. 그래서 이제 풍요의 시대가 시작될 때인데요. 2002년. 그래서 우리나라 대기업들이 일제히 약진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대기업들은 우수한 인재, 능력을 갖춘 인재를 뽑기 위해서 하다 보니 스펙이라는 걸 보기 시작했고요. 그래서 스펙 취업. 그 다음에 이제 그게 안 되면 스펙에 따라서 학력, 학벌과 스펙에 따라서 이제 쭉 나눠지는, 즉 정규직과 비정규직 내지는 뭐 그죠? 또 비정규직 여러 가지 형태가 있죠. 저 밑에는 이렇게 또 뭐 임시 알바까지. 그러면서 양극화가 본격화되죠. 결국 뭐 소득에 따라서 양극화가 되는 거니까요. 거기에 또 일조한 것이 아파트죠. 아파트도 한번 제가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때부터는 스펙 취업이다. 그런데 또 묘한 일이 터져요. 97년에서 자, 정축년, 10년 다음은 2007년이겠죠. 요 무렵입니다. 2007년에 또 신기한 일이 벌어져요. 뭐냐? 미국발 금융위기죠. 그때 또 한번 아슬아슬했죠. 그죠? 그런데 그때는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 그 당시 중국이 엄청난 성장을 했기 때문에 그 바람에 우리나라의 부품과 기술이 들어가면서 한국 경제가 가라앉지 않고 이렇게 반등을 할 수 있었죠. 흔히 V자 반등을 했죠. V자 반등.
그래서 2007년은 우리 경제는 더 이상 힘이 없어지려고 할 판에 한국의 기술력, 즉 중국보다 훨씬 앞선 이 기술력이 있는 바람에, 즉 대기업들이 한국 경제가 고비를 넘겼습니다. 그랬는데 이때부터 이제 나타난 건 또 있죠. 점점 기업들이요, 이제 투자를 갖다가 국내에 그렇게 별로 하질 않고 이때부터는 해외 투자를 많이 하죠. 또 중소기업들도 생산을 국내에서 하지 않고 뭐 중국이나 베트남에서 해갖고 가지고 와서 그냥 딱지만 붙여서 팔죠. 지금 국내에 있는 웬만한 제품은 다 생산은 중국 OEM이죠. 그죠? 거기에 공장에서 생산해서 와요. 그럼 국내 일자리나 투자가 안 늘어나겠죠. 2007년부터 우리나라 경제는 이제 흔히 말해서 국내에서의 성장이 멈추는 단계에 들어갑니다. 즉 내수가 더 이상 뻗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이때부터 우리나라의 그 이후에 정부들이 하는 게 뭐냐, 내수를 살리려면 딱 하나가 돌아가요. 그게 뭐냐면 건설 경기죠. 아파트죠. 그래서 아파트, 경제 성장 만드는데 GDP 만드는데 아파트만 한 게 없어요. 그래서 뭐 아파트만 짓는다 하지만 아파트를 그렇게 수요가 없었고 짓지 않았더라면 한국 경제는 벌써 가라앉아 있을 겁니다. 자, 내수는 정체, 국내 일자리 정체. 그렇게 되다 보니까 또다시 5년 뒤에, 이때가 정해년입니다. 2012년 임진년이에요. 이때부터는 스펙만으로도 되지도 않고요. 이제는 학벌이 물론 뭐 좋으면 되긴 하지만 또 젊은 애들이요, 젊은 친구들이 야, 가서 내가 뭐 대기업에 가서 뭐 부품처럼 쓰임을 당하다가 버려질 거 어차피 뭐 이런 말 나오죠. 뭐 사오정, 그죠? 50대 되면 뭐 잘리고 40 중반이면 잘리는데 내가 뭐 다른 길을 찾겠다 이러면서 이젠 구직 취업만이 목표가 아니고 또 워라밸, 다양한 풍조가 나오죠. 그러다 보니까 젊은 층에서 하는 게 뭐냐, 조금 집에 돈이 있으면은 자, 인문계 나왔다, 뭐 합니까? 로스쿨 가죠. 그래서 로펌에 가거나, 그래서 전문직 변호사가 되거나, 또 그때부터는 공부 좀 잘한다, 의대 가는 거죠. 의대.
그 다음에 이제 또 뭐 집에 돈이 좀 있어야지만 대학만으로는 안 되니까요. 대학원도 안 돼요. 그래서 뭐 유학을 갔다. 옛날엔 유학 가면 미국인데요. 그 이후로는 뭐 영국도 가고. 근데 영국 가면 국내 취업 잘 안 됩니다. 사실은. 잘 모르니까요. 영국이 무슨 대학이 뭐 어느 정도 되는지 국내에서 잘 모르잖아요. 그죠? 이때부터는 야, 공부도 아니고 대학도 아니고 집안이 돈이 있어야 되네. 그래서 그때부터 나오는 말이, 자, 취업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이때부터 나온 말이 뭐냐? 바로 수저. 금수저냐, 은수저냐, 흙수저냐. 그러면서 나온 말이 이런 거죠. 좋은 부잣집에 태어나려고 하는 노력이 부족해서 네가 가난한 거야. 또 뭐 돈 있는 것도 능력이야. 이런 말이 이제 공공연하게, 그죠? 우리가 자랄 때는 그런 개념이 없었거든요. 열심히 하면은 뭐 낮에 뭐 일하더라도 밤에 야간 학교를 나와서 성공 스토리가 많아요. 근데 그런 저희들이 자랄 때 그 세대들은요, 이제 꼰대가 돼서 어떻게 생각하냐면요, 나 때는 말이야, 신문 배달하고, 응? 밤에 야학 다니고, 어떻게 해서 내가 살아남으려고 해서 이렇게 오늘날 내가 무슨 뭐 대기업에 임원까지 하고 내가 지금 했는데, 너는 대체, 자녀죠. 너는 대체 무슨 뭐 워라밸이고 뭐고 뭐 대체 넌 뭐 하는 거야? 기성 나이 든 세대가요, 세상의 흐름이 변해가잖아요. 그걸 뭐 이렇게 꾸짖는다고 그 말이 먹히겠어요? 젊은 세대는 젊은 세대는 나름의 또 고민이 있습니다. 첫째, 취업이 쉽지가 않고, 또 옛날처럼 뭐 돈만 주고 밥만 먹으면 행복한 시절도 아니고, 좀 나도 좀 즐기면서 뭐 차 몰고 나가서 차박도 하면서 뭐 애하고 같이 하늘의 별도 보면서 그런 결혼 생활 하고 싶지, 뭐 그래 뭐 마누라야 너는 집에서 집을 지켜라, 난 열심히 돈 벌어올게. 그 시절은 끝났잖아요. 요즘 맞벌이 다 하죠. 애기 키우기 얼마나 힘듭니까? 그래서 이제 집안에 뒷받침이 있느냐? 그래서 이게 수저론이 나온 거죠. 취업은 굉장히 어려워졌죠. 자, 다시 5년이 지납니다. 우리나라 국운의 동지입니다. 이제 비전이 없어요. 2017년 문재인 정부가 시작됐을 때죠.
이때 와서 한국의 산업은 이제 사실상 인구가 감소하고 출산율 떨어지고 내수 성장은 사실은 제로에 도달하죠. 그래서 그때부터 나오는 말이 잠재 성장률이란 말이 많이 나와요. 즉 성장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또 전 정부, 문재인 정부가 뭐 미국이 무조건 무제한 양적 완화를 하니까 한 게 뭐냐면 전세 대출을 풀면서 마지막 부동산 거품을 만들어내죠. 자, 이건 이제 억지. 소득 주도 성장이 아니고요. 돈을 풀어서 다시 성장률을 적당히 마치 하는 것처럼 맞춰 놓은 거죠. 아까도 얘기했지만 2007년 이후에 이명박 정부나 박근혜 정부나 문재인 정부나 결국에는 아파트 짓는 거 말고는 내수 시장을 성장시킬 방법이 없어요. 대기업들은 뭐 웬만한 기업들은 중소기업들도 해외 나가버리고, 그리고 외노자는 많이 들어오고요. 자, 그죠? 자, 대기업, 우리나라 지금 대기업들은 현금이 많아요. 유동성이 많아요. 근데 투자를 다 안 해요. 왜냐하면 투자할 때가 쉽지가 않죠, 국내에서. 또 최근에 미국에서 뭐 들어와서 공장을 지어라, 그죠? 뭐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 그러면 이제 그 일자리는 다 어떻게 됩니까? 국내 제조업이나 등등. 그래서 나타난 것이 뭐냐? 2022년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가 바로 92년 더하기 30년, 그죠? 취업 대폭발에서 30년. 제가 늘 얘기하죠. 30년 지나면 반대 상황이 온다고요. 2022년, 작년이죠. 정확하게 말하면은 작년 말쯤 돼요. 2022년 뭐 초겨울쯤. 그때 와서 우리나라의 취업 상황은 바닥을 쳤습니다. 취업 빙하기죠. 아까 얘기했죠. 86세대가 가장 취업을 쉽게 했다고요. 64년생을 중심으로 하는, 그죠? 1964년생을 중심으로 참 사회 진출을 쉽게 했어요. 취업이란 건 사회 진출이잖아요. 그런데 이 세대의 자녀들이라 할 수 있는 1994생, 우리나라 국군에 입추해 태어난 친구들, 이 친구들이 지금 취업 빙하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그 아버지가, 부모가 64년생이겠죠. 그럼 어떻게 돼요? 이 사람들이 나름대로 뭐 혜택을 받다고 하지만 그 사이에 뭐 모았던 재산이나 뭐 등등, 그죠? 여기에 뭐 공부시키느라고 뭐 하느라고 돈 다 들어가겠죠. 그래서 혜택을 받지만 또 그 세대의 자녀인 사람들은 또 그만큼의 마이너스를 보고 있다. 참 세상은 그죠? 큰 눈으로 보면은 이게 굉장히 정확해요. 그게. 그렇기 때문에 참 취업 빙하기인데, 그럼 취업이 언제쯤 풀릴 거냐? 취업이 풀린 것은요, 1982년부터입니다. 이때 우리나라가 올림픽을 하게 되면서요, 올림픽 한다고 결정이 나면서 우리나라가 서서히 이렇게 해외로 나갈 진출을 할 준비를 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취업 시장이 커졌습니다. 제가 이 해에 취업을 했는데요. 82년에 취업 시장이 확대됐고, 이제 취업 시장이란 말, 시장이란 말 자체가 나온 게 92년입니다. 자, 앞으로 취업이 풀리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앞으로 20년 남았죠. 그럼 그 사이에 우린 참 힘들겠죠. 제가 그죠, 남북한 통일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는데, 그게 뭐 민족 동포적 관점이 아니고요. 한국이 지금 더 이상 뻗어나갈 데가 없는데, 그나마 북한과 우리가 이렇게 평화롭게 뭔가 되면은 거기에 엄청난 투자가 들어가고 또 거기에 인력이 있고 또 그럼 고급 기술 일자리는 거기 생겨나겠죠. 그러면서 그 힘이 이렇게 중국의 만주 쪽으로 또 뻗어나가겠죠. 저는 우리나라의 남북한의 통일을 무슨 동포애적 관점이 아니고요. 한국 경제가 성장해 나갈 일종의 활력을 얻을 수 있는 공간으로서 저는 북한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알람, 좋아요 부탁드립니다.